뒷면도 같은 집이야? 어이구, 어이구.
两个人。
어, 四四个人。
楼州一个人，四个人。好，等一下。楼州楼州하고 홍로 홍로。
아니 아니 지금 몇 명이냐 했어? 네 명이라 했어.
啊，现在还没有位置。
자리 전쟁이다. 어, 肉粥两个，红烧肉一个，
好，一个，好，
에 이거.
好，一个，好。
그냥 그
고기 가자.
어, 어, 맛있네.
파 같은.
응?
아침에 좋다더라고.
음,
부드럽고.
음, 좋네, 좋아.
소고기 뭇국이네.
그, 그런, 쪽, 그런 느낌이랄까?
음.
음,
이거 오징어?
응.
소스가, 이게 소스인가? 어, 소스네.
그것도 있네. 무절임. 이거 돼, 튀긴 돼지고기.
음,
음,
이거 맛있다.
음.
이렇게 해서 한 오천 원 정도니까.
음,
에밀리 카톡 왔다.
어, 봐라. 그것도 언제 먹을지 모른다.
너 음료수 마실 거 하나 먹고 싶어.
물 안 가져왔지, 사놓고.
밀크티 가져올 걸.
밀크티도 안 가져와.
아니, 아니, 지금 거의 다 먹었잖아.
가면서, 가면 사 먹자.
응.
음,
지금 십 분이거든요? 오십 분 남았거든? 이거 돌아다니면서 쭉 먹으면 돼.
응.
음, 음, 뭐, 주는 거.
뭐.
보자. 너무 신뢰가 안 간다, 이게 사람. 이거, 이거 하나 먹어보자. 빙홍차. 빙홍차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그거야. 그 우리나라 마라탕집 가면 파는 뭐 중국 음료수. 음. 이거 이거 맞다. 어, 맛있어 맛있어. 아, 어, 일단 이거 건넙시다. 이리 오세요.
언제까지 찍는데?
이거만 건너자 그럼. 여길 봐봐. 가자. 여기가 예류 지질공원입니다. 우리 출발 출발.
바람이 너무 많이 붑니다. 아, 정신을 못 차리겠시우. 한 번 더! 예류 지질공원 끝! 우리 밥 먹으러 가요!
갑시다.
예!
아니요, 파인애플 아니요. 파인애플 쏘다.
영어, 영어로 얘기해도 돼요.
영어 몰라요.
와사비하고 먹으면 돼.
뭐 날리는 데 의미가 있는데. 이거에 여기 건강, 평안, 금전, 재산, 사업, 일, 행복, 즐거움 이런 단어들이 있으니까 이번엔 좀 딱딱하게 뭐 가족 건강, 뭐 사업 번창 이런 거 말고 좀 캐주얼하게 뭔가 좀 캐주얼, 어, 그렇게 좀 쓰면 어떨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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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밑도 있고 재밌게. 음, 어, 뭐, 그 재밌게 하면서 또 사업번창 담아낼 수도 있지.
그걸 담으면 되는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아니면 뭐 말로 풀어내는 거지.
음, 알겠습니다.
날렸어요. 아, 너무 예쁘다. 음, 예뻐요. 등 날렸어요.
안녕하세요. 땅콩 아이스크림 맛있어요.
드세요.
아까 저쪽 편에서 여기 봤을 때
맛이 어떤가요?
아우츠.
아우츠. 中国人？中国人吗？
한국어.
韩国人。
我是我是韩国人。
我是。
我是我是韩国人。
반갑다, 밀가루.
이게 뭐야?
남아와 남아와가 아니라 뭐지?
밀가루를 얇게 부쳐가지고.
君の名前は.
비가 네네네, 밀가루.
뭐였지?
음.
일본 다른 사람에.
아니 그거 말고 이름 중국어로.
음, 郑在孙。
아니 이름.
음, 名字.
응. 我是名字郑在勋。
먹으면
아니, 봐봐.
음.
얘는 비동사. 그러니까 나의 이름이니까 我的的我的名
我的
예,
字.
我的名字郑在勋。
대만 사람들은 여기에 고수랑 같이 먹는다.
그거 왜 난 고수 안 주는데?
대만 사람 아니잖아.
<laughs>
한국 사람이라.
대만 사람만 그렇게 먹는데?
진짜?
응.
아쉽네.
아유, 여기도 이쁘다. 나 저기 봐봐. 건너편에도 이뻐. 이뻐.
아까 저쪽 편에서 여기 봤을 때도 예뻤는데.
응. 안 매워. 그다음 매운 거. One spicy. 원래 닭날개 볶음밥 아니었어? 매운맛도 사고 보통맛도 샀어요.
我们在吃饭。
아,
吃饭。
카리나, picture okay, welcome.
아, 이게 오카리나야?
아.
아, 非常好。
얼굴 벌게 해가지고 진짜 취한 사람.
오늘은 술 한 잔도 안 먹었다.
술한 오케이 오케이.
이게 뭐야?
우동.
아, 우동.
면을 우동이랑 이렇게. 엄마 밑에 저거. 이게 몇 도라고?
오십팔.
어, 오십팔 도.
이십팔 도?
한 방에 마시지 마라. 엄마 거 뭔데?
진짜는 제일 크네.
어?
장비가. 한 방에 마시지 마라.
어우, 나는 이거 먹는다. 당신도 먹다 가져가야 되겠다.
난데 이거는 금방 올랐다 쉽게
나는 안 먹을 거다. 안 했으니까 당신 먹어.
나도 이거 못 먹겠는데?
나가고
응.
안에 국물이 있진 않다.
간이 약하게 돼 있네.
음.
어때?
식감 때문에 먹는 거네. 맛은 이 맛이고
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맛있는 건가 봐.
가족한테 그렇게 많이 하게 되는 게 나도 참 그게 좀 내가 좀 고쳐야 되는 부분이긴 하고. 이게 뭐 다른 사람이 그렇게 했으면 어떻게 해야 기분이 안 나쁠까 고민하고 내가 얘기를 했을 거고.
음, 그게 또 가족이 또 좋은 점 아이가. 근데 이제 또 그러 하면서도 또 조금 어.
아빠는 아빠는 그래 얘기할 때 아빠는 기분이 안 나빴어. 기분이 나쁜 게 아니라 아빠는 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생각한다고 표정이 굳어진다고 했나? 괜히 눈이 내려오는데도 말도 못하게 되고 이거 온 습관이 이게 그걸 표정을 좌우한다나 그런 게 있는 거야. 결론적으로 음, 아빠는 아빠 생각에 아빠가 그 기도를 좀 소리를 적게 하고 우리 가족을 위해서 <clears throat> 내가 그렇게 하는 <clears throat> 이유를 분명히 이야기했고
그래. 아빠 지금 이 카메라로 찍고 있으니까 여기서 공식적으로 화해하자.
화해.
화해합니다.
네. 화해 체결됐습니다.
네. 우리 뭐, 우리 이거, 예, 괜찮습니다.
지금 뜨거운 핫팟 위에서 우리가 지금 뜨겁다.
안 뜨겁나?
매출, 아니,
지금 촉촉하다 옆에서.
이제
매출, 내 사장과, 그 다음에,
어, 막 하루 종일 같이
늘 칭찬받는 자기 할 일 다 잘하는 정경훈과
너무 말이 길다.
커피 한 잔 됐네요.
화해합니다.
화해합니다.
예.
뭐라고 다시 말해봐.
이 집에 맛이 지지도 않고
인상은 왜 그랬는데 이거. 여기는 힘 좀 펴네.
정말 맛. 여기는 이제 옛날부터 쌓여온 거라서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힘 좀 풀어봐.
<laughs> 왜 저래?
요 풀락고 지금 이 집에
왜 저래?
맛이
또 누구 쳐다보면서 말하는 거야?
정말 맛있습니다.
엄마, 딸이랑 아비랑 둘 다 취해가지고 좀 이상하다.
아, 나는 안 취했다.
아니, 취한 사람 같다.
아니, 너무 웃기다. 너무 웃기다.
완전 이제 굳어진 거야. 그럼 그래서 아빠가 지금 이거 별나고 지금.
근데 그렇게 하니까 좀 젊어 보인다.
어.
젊어졌지? 엄마, 사람이 젊어졌다.
진짜 못생긴 젊은이 같아.
아.
삼사사이. Um, thank you. 다시 무용담 얘기해봐봐. 아, 아빠는 뭐?
아니, 아빠는 계속 그 사람이 진짜 딱 치우기 직전에 내가 왜!
가자.
이 얘기만 하고 나는 계속 그 지나가는데 호다다다 진짜 빠르더라 이 말만 하고 니는 이쑤시고 있다가 출발한 얘기 서로 똑같은 얘기만 계속 반복하고 남의 얘기는 듣지도 않고.
아니, 아빠 가서 어떻게 했다고?
<laughs>
아, 뭔, 아빠 가서 어떻게 했다고?
내가 내가 접수에 들어갔지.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이제 우리 테이블을 치울 차례인 거야.
<laughs>
그래 이 사람 끊고 이제 딱 그 자리에서
빨리 안 치웠네 그 사람이. 우리 나온 지 좀 됐는데.
우리 테이블 치우려고 손을 내미는 거야.
응.
내가 한 오 미터 전방에서 웨이! 이러면서 뛰 들어간 거야, 거기를.
아, 빨리 빨리 빨리. 어,
이 사람 내를 보면서 깜짝 놀랐어.
좀 마시고 저 경찰 지나가.
깜짝 놀래가지고 자기 자리에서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물러나더라고.
어, 어,
내가 뛰어가니까. 그래 내가 병을 딱 잡으면서 아, 내가 웃었지. 그냥 서로가 어색하잖아.
어, 어, 어.
자기도 어색하고 나도 어색하고. 그러면서 뭐 내가 그 사람하고 더 할 말은 없잖아. 그래서 돌아서서 나왔지 나는.
난 화장실에서 나오고 있었어. 근데 저 멀리서 갑자기 발소리가 들리더니 뭔가 호다닥 하고 지나가는 거야. 보니까 위에는 흰색이고 밑에는 빨 밑에는 까만색인데 아무리 봐도 아빠 같은 거야. 그래.
아니 무슨 살인사건 이야기하는 거였다?
그래 내가 아빠가 맞나 싶어가지고 나와가지고 아빠가 간 쪽을 봤지. 근데 이미 사라지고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니, 남아있던 니한테 물어본 거지. 뭐가 지나가는데 아빠가 맞냐? 아빠가 어디 갔냐? 그렇게 이제 네 이야기 해라.
나는
너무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라서.
나는 나는 나와서 아빠한테 아빠 고랑 챙겼는데 아빠 이쑤시고 있는 거야. <laughs> 이쑤시고 이쪽을 보고 이쑤시고 있다. 어, 이쪽 바로 가더라고. <laughs> 니들은 그래서 이제 거라.
아, 진짜 웃기다. 아.